길 어디야, 길, 길. 아! 하! 아, 왜 나 다짜고짜 공격하는 거야, 계속 아까부터. 아이, 뭐야, 이거. 방금 뭐지? 아까 저기도 길이 아니었어. 야, 길 어디냐고! 아니, 길을 알려주고. 아, 진짜 답답하다. 잠깐만. 지겠구만. 아, 여기가 길이구나. 아, 미안합니다. 이게 길이었네. 아이, 막힌 길이었네, 근데. 근데 무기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얘가 온다인잖아. 와, 다리를 자른 거야? 와, 잠깐만요. 와. 아, 나 쟤 못 이길 것 같은데? 너 떨어졌구나. 그런 거지? 괜찮아? 자, 일어나. 소림이라고? 좋은 이름이네? 내 이름은 뭐야? 내 이름은 뭐? 뭐야 이거? 쓰레기가 쌓여있다. 그저 쓰레기다.
무가치한 쓰레기 속에서 먹을 것을 챙기는 행동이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누우러 가신다고요? 알겠습니다. 녹슨 자전거. 그저 쓰레기다. 낡은 데스크탑. 쓰레기다. 냉동고다. 일방적인 훈련용 인형입니다. 뭐야? 하하하, 나와 싸우기엔 너무 겁난 건가? 난 인형 안에 사는 유령이다. 내 사촌도 인형 안에 살았었지. 니가, 니놈. 엄청나게 지루한 녀석. 뭐야, 왜? 화난 인형이 앞을 막았었다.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것 같지 않다. 소용없어, 소용없어, 소용없어. 마법 공격 조준은 좀 신경 써라. 노래 완전 좋아. 화난 인형은 거울을 들여다보고 같은 표정으로 돌아선다. 아, 저걸 계속 맞추면 되겠네요. 요시. 대화 상자에서 솜을 뜯어내고 있다. 아, 뭐야, 뭐야. 아우.
좋았어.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아직 더 해야 돼? 오케이. 더 얼마든지 맞춰주지. 됐냐? 아직 더 해야 돼? 오케이. 하, 어떠냐? 아직이냐? 아, 맞췄어야 되는데, 아. 좋았어. 많이 맞췄어. 너희는 해고야. 기계적인 윙윙 소리가 주변을 가득 채운다. 더미 보틀, 마법 미사일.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아, 일단 아이템 하나 먹읍시다. 아, 죽겠어. 아이스크림. 여기다! 칼이 있대. 와우. 상관없어! 쟤 미친 거 같아요. 영원히. 산성비? 어디가? 야, 나 피 다 많이 달았는데, 너 때문에? 뭐야? 아, 얘가 나 살려줬구나. 이런. 아, 얘 완전 귀여운데? 강요하는 건 아니야. 바쁘다고 해도 이해해. 걱정 마. 그냥 내가 말해주려고. 내 집은 이쪽이야. 보고 싶지 않을 수도. 당신의 의지가 가득 찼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